얘기를 쭉 하고 있는데 오늘 마지막 절에는 뭐가 있냐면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가 나와요. 구원의 투구를 써라. 제가 서두에 처음 말씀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로마 군인들이 입었던 그 갑옷을 보고 전신갑주를 이렇게 비유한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 투구도 로마인들이 썼던, 군인들이 썼던 그 투구를 보고 이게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오토바이를 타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헬멧을 써야 돼요. 헬멧을. 헬멧을 안 쓰면 경찰이 잡아요. 왜? 도로교통법상 위반을 했기 때문에 범칙금을 부과합니다. 그런데 그 범칙금 때문에 헬멧을 쓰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왜 헬멧을 쓰라고 하는 겁니까? 살라고. 제발 좀 살아달라고. 왜냐면 오토바이 쓰러지면 머리가 다치면 죽어요, 사람이. 그러니까 안전 때문에 오토바이를 탈 때는 꼭 헬멧을 써야 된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자동차를 운전할 때는 꼭 벨트를 매고. 저는요, 차를 빼달라고 하잖아요, 누가. 그러면 저는 차를 뺄 때도 벨트를 매. <laughs> 이게 습관이 돼가 나도 모르게. 이 부격자 생활할 때 늘 봉고차 운전을 하다 보니까 습관이 돼갖고 그 다른 사람들은 그래요. 아니, 그 잠깐 빼는데 뭘 매냐고. 그래도 매, 저는. 왜냐면 그것 때문에 또 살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본능적으로 좀 매게 돼요. 헬멧을 꼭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죽으니까. 성경을 보니까 제가 왜 그러냐면 헬멧을 안 써서 죽은 사람이 있어. 성경에. 누굴까요? 누굴까요? 볼까요? 누군지? 헬멧을 안 써서 죽었어. 자, 사무엘상 17장 4절부터 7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싸움을 도두는 자가 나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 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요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를 채갖고 창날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누굴까요? 골리앗. 골리앗이 헬멧을 안 써가지고 다윗이 던진 물맷돌에 맞아 죽었어. 머리에 맞아갖고. 헬멧을 안 쓴 거예요. 그 당시로 말하면 투구를 안 쓴 거야. 투구를 썼으면 안 죽었을 거예요. 투구를 안 썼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여기 보면 골리앗의 키가 몇 센치냐면 그 키는 6규빗 한 뼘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게 센치로 말하면 규빗이 1규빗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규빗이에요. 대충 약 45에서 47cm 정도가 돼요. 1규빗이. 6규빗이면 얼마일까? 이걸 좀 대충 계산해 보면 2m 96 정도 돼요. 그러니까 골리앗 한 2m 96 정도 됐다. 대충 한 2m 90에서 2m 96 요 사이. 엄청 큰 거죠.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겁을 먹을 수밖에 없지.
그리고 이 사람이 무기를 가졌어요. 골리앗이. 여기 보니까 갑옷을 딱 입었는데 갑옷의 무게가 5,000세겔이래. 놋 5,000세겔. 5,000세겔은 57kg이에요. 그러니까 갑옷 자체가 57kg이야. 힘이 얼마나 센 거예요 도대체가. 우리 57kg 쌀 거의 한 포대잖아요. 60kg짜리잖아. 그 들고 얼마나 가겠어. 이 사람은 들고 그걸 입고 뛰어다니는 거야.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창이 있거든요. 창을 들었는데 창 끝에 철이 달렸어요. 그 끝에 철이 600세겔이래. 철이 600세겔이면 6.8kg, 약 7kg. 그러니까 옷은 60kg고 창 끝만 7kg짜리야. 그걸 한 손 들고 막 당기는 거야. 야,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돌 맞아 죽었어. 근데 헬멧 안 써서 죽은 거예요, 이 사람이. 헬멧을 안 써서 죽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보세요. 여기 보면 4절 볼까요? 4절. 4절 한번 보겠습니다. 4절. 아니, 제가 한번 썼네. 49절, 49절. 49절. 죄송합니다. 시작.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밑 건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laughs> 이마에 박힌 거예요. 골리앗이 아마 투구를 썼으면 다윗이 죽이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다윗이 죽인 이유는 투구를 안 썼어요. 왜 안 썼을까요? 자, 보세요. 41절부터 42절 보면 안 쓴 이유가 나와요. 읽어봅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싸우려고 보니까는 얼마나 철저한지 방패든 사람도 앞에 있어요. 골리앗 앞에. 그러니까 화살이 날라오면 방패로 막아주려고 방패든 사람도 있고, 이 사람은 철저하게 갑옷을 입었어요. 근데 와서 보려고 싸우려고 딱 보니까 다윗을 보니까 애게 요만한 애가 얼굴도 불구스름해. 애가 소년이야, 소년. 그러니까 이거 뭐 만만한 거 보는 거죠. 그러니까 방패든 사람한테 니들 가라. 치워버려. 그리고 투구도 벗어버려. 그리고 싸운 거예요. 그래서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헬멧 잘 써야 돼. 영적인 안전불감증도 있는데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투구는 목숨과 연결된다. 투구 써야 된다. 영적인 문제에도 투구 써야 된다. 그 얘기가 오늘 본문 얘기예요. 너희들 투구 안 쓰면 죽어, 영적으로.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투구가 뭐냐? 17절 본문 말씀이에요. 읽어봐요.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옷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투구의 이름이 뭡니까? 구원의 투구예요. 투구의 이름이 구원의 투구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구원의 확신이에요. 구원의 확신이라는 투구를 쓰고 신앙생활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니네 영적 생활한테 흔들리고 나중에 죽을 수밖에 없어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투구는요, 머리를 보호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얼굴 전체를 보호하는 거예요. 로마인 투구들은. 자, 로마인들이 쓴 투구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는 뭐 빨간색으로 기처럼 올라가 있잖아요. 장교는 더 높아. 장교는 더 화려하고, 그리고 옆에 보면은 뺨도 가리는 거예요. 뺨도 가리고 뒤에 보면 뭐가 나왔죠? 뒷목도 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뺨하고 목하고 이마하고 다 가리는 거야. 그러니까 철저하게 머리를 가리는 게 투구예요. 왜? 안 죽으려고. 어떻게든 화살을 다 빗나가게 하려고 이렇게 쓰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장교는 그 빨간색이 더 커요. 더 크고 더 화려해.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건 장교구나라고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그 장교 투구를 써요. 자긍심이 있어서 그래. 자, 이 사람들이 중요한 게 바울이 볼 때 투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의 투구를 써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죽음이라는 걸 정의할 때에 뇌에 대한 죽음을 정의할 때가 있어요. 뇌가 죽었어. 그걸 뭐라고 말합니까? 뇌사라 그래요. 뇌사자는 진짜 죽은 것이냐 산 것이냐. 이것 때문에 지금도 말이 많아요. 우리가 볼 땐 죽은 거잖아요, 그냥. 그런데 뇌사자인데 심장은 뛰어. 근데 이거 죽었다고 봐야 되냐 살았다고 봐야 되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도 논쟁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물론 막 다 죽었다고 하지만 아직도 그래도 심장이 뛰는데 어떻게 호흡기를 떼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지금도. 근데 결국은 뇌가 죽으면 다 죽은 거다 이거예요. 제가 기네스북을 살펴보다가 실질적으로 있었던 사건인데 닭 한 마리가 머리가 없는데 산 닭이 있어요. 그 닭도 이름도 있어요. 마이크. 주인이 이름 줬어요. 머리 없는 닭 마이크라는. 들어보셨어요? 기네스북에 있고요. 실질적으로 영화로도 만들어졌었어요. 이게 2년이나 살았어, 머리 없이. 왜냐하면 장모님이 오신다는 얘기 듣고 주인이 닭을 잡아요. 머리를 잘랐는데 얘가 도망갔어. 머리가 없는데 도망다니는 거야. 죽겠지 나던데 안 죽어. 계속 돌아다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닭에는 뇌간이라는 게 있는데 뇌간이 머리에 있지 않고 목에 있대요. 뇌간이 없어져 죽는데, 근데 이게 뇌간을 피해간 거야. 그 머리는 없지만 살았어. 얘가 살아갖고 동네 사람들 구경 와요. 구경 와갖고 돈 받아. 그 멀리서도 와. 기네스북에 올랐어. 몇 년 살냐? 2년 살았어. 더 살 수 있었는데요. 주인이 급한 일이 있어갖고 먹이를 목구멍에다 주어야 되거든요. 근데 먹이를 대충 주고 갔어. 갔다 와 보니까 이게 먹이가 목에 걸려고 죽어버린 거야. 그래서 죽었어, 2년 만에. 그래서 마이크라는 이름도 줬어요. 머리 없는 닭 마이크.
이 닭은 죽은 걸까요? 사는 걸까요? 내가 볼 때 죽은 거예요. 자기가 먹이 활동도 할 수 없지, 볼 수도 없지, 그냥 신경만 살아있는 거지 죽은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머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자, 둘째는 이 투구는 뭐냐면 아까 지금 노골적으로 바울이 얘기했는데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죽은 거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구원의 확신이에요. 여러분들은 구원 받으셨어요? 제가 물어보면 아멘 나오셔야 돼. 왜냐하면 사람들은 구원의 확신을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 마음과 내 믿음의 근거를 둘 때가 많아. 내가 믿음 생활 잘하는 것 같으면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것 같고, 내가 오늘날 기쁨이 막 있고 막 행복한 것 같으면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기도 생활 잘 안 하는 것 같고, 내가 어느 날 보니까 죄를 져갖고 불안한 것 같고, 그러면 구원의 확신이 자꾸 흔들려. 이 구원의 확신은 나한테 있지 않아요. 내 믿음에 있지 않아. 뭐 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는 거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잖아요. 그 믿음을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은 내 기분과 내 믿음이 없어. 그냥 예수 이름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이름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돼. 없으면 마귀가 이 신앙 근간을 흔들어 버려갖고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없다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을 반드시 가져야 돼. 조사를 해봤어요. 미국 그 기독교 단체 조사를 해봤어요. 미국인들 가운데, 미국은 기독교 국가라고 하잖아요. 지금은 막 뉴욕 시장도 이슬람 사람이 되고 해갖고 막 다 정신없어졌는데, 원래 미국은 기독교 정신으로 시작된 나라예요. 청교도 정신으로. 아시죠? 미국은 기독교 국가고, 미국이 대통령 될 때 성경에다 손 얹고 그리고 신앙 고백하면서도 대통령이 되고 그랬던 나라예요. 그러니까 미국 기독교 국가인데 기독교 단체에서 조사를 해봤어요. 크리스천들 가운데 당신 종교가 뭡니까 했더니 다 크리스천이래. 그런데 문제는 이들 가운데 교회는 다니십니까 물어봤을 때 100%의 크리스천 가운데 62%가 교회를 안 다닌대. 나는 크리스천인데 교회를 안 다니는 게 62%야. 그러니까 40% 정도만 교회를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60 다 크리스천인데 어떻게 62%나 되는 사람이 교회를 안 가냐는 거예요. 또 물어봐요. 교회를 언제 가냐? 부활절 때 한번 간대. 그리고 장례식이 있을 때 한번 간대. 그 정도로 간대. 그런데 교회에서 우리 뭐 소그룹 모임 한다거나 구역 예배 모임 하잖아요, 옛날에. 그럼 바깥에서 모이면 거긴 또 간대. 교회는 안 가지만 그런데 또 간대. 그러니까 자기는 크리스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기독교 현장에서 그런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unchurched adult라고 그래요. 이건 굳이 한국말로 번역하면 교회에 안 다니는 크리스천. 교회에 안 다니는 크리스천이 62%야. 그렇게 많아요. 여러분, 제가 질문해 볼까요? 그분들이 크리스천일까요? 아닐까요?
나는 아니라고 봐. <laughs> 나는 아니라고 봐요. 크리스천 아니라고 봐. 그러니까 미국이 나라 복잡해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성전을 지킬 줄 알아야 돼요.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교회 사역할 때 청년 교사 한 명이 저를 찾아서 고민을 한 적이 있어요. 목사님, 저 아시죠? 알지. 저 아버님 장로님인 거 알죠? 알지. 저희 어머니 권사님인 거 알죠? 알지. 내가 왜 몰라? 저 못된 신앙인 거 알죠? 알지. 너 교사 지금 중등부 교사하는 거 다 알지 내가. 그런데 목사님, 제가요 너무 괴로워요. 왜? 제가 교사하는데 다 칭찬하는데 나는 천국 못 갈 것 같거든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애들 보고 믿으라는 게 내가 괴로워요. 구원의 확신이 없대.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애들 데려다 놓고 자기가 구원을 확신을 줘야 된대. 믿으라고 해야 된대. 이 너무 괴롭대. 남들은 다 자기가 구원의 확신이 있는 줄 안대. 제가 걔를 내려놓고 아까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린 것처럼 걔를 데리고 구원의 확신에 대한 걸 한 시간을 설명했어 내가. 왜 구원의 확신을 갖는지 말씀 막 드리면서 결국 걔가 웃으면서 갔는데, 여러분 신앙생활이 흔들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정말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흔들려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건 바울이 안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의 투구 안 쓰면 죽는다 이 얘기라는 거예요. 자, 이왕 여러분들이 다 확신이 있다고 했으니까 예수 믿을 거면 이왕이면 투구 중에 좋은 투구 써야죠. 그 좋은 투구가 뭐냐? 장교 투구야. 장교. 장교들 쓰는 거. 로마인들은요, 장교가 되면 아주 멋있는 투구를 주는데 적들이 보면 알아요. 알고 장교만 죽여. 그래도 투구를 안 벗어. 왠지 아세요? 자긍심이라는 게 있어요. 로마의 백부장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백부장 성경에 많이 나오죠? 100명의 부하를 둔 사람은 백부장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100명이 아니래요. 80명이래요. 근데 백부장으로 두는 거예요. 이게 로마 군인의 제일 중요한 게 백부장인 거야. 이 사람들이 많아야지 싸움을 잘해요. 근데 백부장은요, 절대로 투구를 안 벗어요. 절대로. 잠잘 때는 벗지 않아요. 왜? 자긍심 때문에 그래요. 뭐 돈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야. 더 일찍 죽을 수 있어. 그래도 안 벗어. 자긍심 때문에. 자, 성도는요, 절대로 내가 예수 믿는 걸 드러내며 살아야 되고, 내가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 이왕 믿을 거면 장교처럼 믿으셔야 돼. 그래야 큰 복을 받는다고. 성경 봐요. 어떻게 장교처럼 믿는 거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디모데후서 4장 7절부터 8절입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나타나심을 사모함으로
바울은 장교처럼 믿었거든요. 어떻게 사람들이 다 바울을 죽이려고 해도 그 사람들 안 보고 뭐 봤냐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하늘만 바라보고 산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 생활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바라보고 하늘만 바라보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힘겹고 어려워도 세상 바라보는 순간 구원의 확신이 흔들려 버려요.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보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